아르고스 1페이즈 공략 영상을 만들다가 작은 피자 패턴은 3가지의 패턴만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어 우선 피자 패턴 공략만 먼저 올립니다. 우선은 정공법입니다. 작은 피자 패턴은 시작 포함 5칸을 이동하며 반드시 한번 방향전환을 해야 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으로 설명드릴 3가지 패턴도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아르고스가 중앙에 나타나면 아르고스의 아래로 이동합니다. 아래로 이동하는 이유는 아르고스가 움직이면서 조금씩 가려지는 위의 라인 대신에 잘 보이는 아래 라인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아르고스의 아래에서 4시와 7시를 잘 보시다가 자신의 낙인과 같은 색이 나온 곳의 움직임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시작 포함 5칸을 이동하며 반드시 한번 방향전환을 하기 때문에 만약 눈으로 쫓다가 중간에 놓쳤다면 보통 방향전환이 된 경우입니다. 영상처럼 7시에서 달이 시작되었다면 7시 시작을 하나, 시계 방향으로 둘, 그리고 방향전환이 이루어졌으니 둘까지만 셉니다. 패턴이 시작되면 시작부터 하나, 시계 방향으로 둘, 그리고 방향전환을 해서 셋, 넷, 다섯을 가시면 됩니다. 이게 정공법이며 숙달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아낸 작은 피자의 3가지 패턴을 외우신다면 작은 피자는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작은 피자는 끝나는 지점이 정해져 있습니다. 태양은 1시와 7시, 달은 4시와 10시에서 끝나는데 이걸 외우시면 좋고 헷갈린다면 그냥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대각선을 긋고 그 자리가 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다른 대각선은 달이 되겠죠. 패턴의 시작점이 끝나는 지점과 동일하다면, 즉 태양이 1시와 7시, 달이 4시와 10시에서 시작한다면 무조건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반대 방향으로 3칸 이동 후 방향 전환하여 시작점으로 돌아옵니다. 영상처럼 7시 시작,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방향 전환 후 넷, 다섯, 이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패턴의 시작 지점과 끝나는 지점이 다르다면, 즉 태양이 4시와 10시, 달이 1시와 7시에서 시작한다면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방향으로 2칸 이동 후 방향 전환 또는 4칸 이동 후 방향 전환, 이렇게 두 가지 경우만 존재합니다. 첫 번째 영상처럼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그리고 방향 전환 후 셋, 넷, 다섯, 아니면 두 번째 영상처럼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방향 전환 후 다섯, 이렇게 두 개가 전부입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태양 장판이 1시와 7시에서 시작하면 반드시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반대 방향으로 3칸 이동 후 방향 전환하여 시작 지점으로 돌아오며, 태양 장판이 4시와 10시에서 시작하면 시작 지점 포함 시계 방향으로 2칸 혹은 4칸 이동 후 정해진 끝나는 지점으로 갑니다. 작은 피자 패턴은 이렇게 3가지가 전부이기 때문에 이를 암기해 놓으신다면 피자 패턴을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